안녕하세요. 뭐예요?
아니, 네 거부터 소개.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불고기 입니다.
안녕하세요.
토니.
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딸입니다.
<laughs> 이제부터 인형극을 시작할 거예요. 여기 놓고. <clears throat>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잠깐, 잠깐, 잠깐.
얘는
아니, 네 거부터 소개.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불고기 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니입니다. 조니.
조니. 조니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토니.
안녕하세요. 저는 토니입니다.
엄마 딸입니다. <laughs> 저도 엄마 딸입니다.
엄마 딸입니다. <laughs> 이제부터 인형극을 시작할 거예요.
<laughs> 막내딸 어딨어?
아, 여기요. 엄마, 나 여기 있어요. 오늘 엄마랑 같이 놀러 가려고 했는데 엄마 시간 돼요?
아, 키자니아 갈 건데 햄버거 만들어 갈 거란데. 그런데 셋째 어딨어, 셋째?
잠깐만요. 셋째 불러올게요. 셋째야. 엄마, 나도 키자니아 갈 거야.
아니, 너도 데리고 갈 거야.
진짜 나는 거기 가서 햄버거도 만들고.
아무것도 해도 돼.
뭐라고? 아무것도 해도 된다고?
그래, 키자니아에는 많은 종류들이 있단다.
아, 뭐든지 다 해도 된단 말이구나.
그래, 우리 딸.
엄마 사랑해. 뽀뽀뽀뽀 쩍쩍쩍쩍쩍쩍쩍쩍.
<laughs> 엄마 짜짜짜짜짜짜.
<laughs>
이제 다른 딸로. 첫째 딸 어디 있어, 첫째 딸.
아, 힘들어. 첫째 딸이 여기 있어.
첫째 딸, 그런데 햄버거도 만들 수 있고 다른 것도 만들 수 있는데 너도 만들어 볼래? 다른 거?
아, 그럼 나도 첫째 딸이니까 햄버거도 만들어보고.
그런데 변신할 수도 있어.
어?
옷 입고.
어? 어떡해?
이렇게 또 돌보주는 것도 있고 또 그것도 있어.
어떤 거?
또 옷을 입을 수 있고 또 체험도 할 수 있고 다른 것도 할 수 있어.
우와, 멋지다.
엄마는 못해. 엄마는.
맞아, 맞아. 엄마를 항상 기다리고 있어야 되더라고.
맞아, 이제 가자. 여기 차 타.
그래. 네.
막내야 뒤에 타. 붕 다 왔다, 키자니아.
뿡뿡. 우. 아, 키자니아에 다 왔다.
이제 여가 닫고 너시게 나 엄마 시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지. 됐다.
됐다. 아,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엄마?
너가 가고 싶은데 엄마가 갈게.
네, 그럼 나는
햄버거.
헤어 메이크업 하러 갈 테야.
헤어 메이크업? 알겠어, 여기다. 여기다, 됐다. 아주머니 헤어 메이크업입니다. 너희들 둘이 해야 돼. 엄마는 없이.
이제 엄마가 선생님 하는 거야? 알았어요. 자, 헤어 메이크.
여러분!
네.
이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해주세요, 엄마.
옷 입고,
아, 선생님이지? 네네네네네네네.
또 옷 입고, 이제 체험을 하러 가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아무것도 해도 됩니다.
아무것도 해도 됩니다가 아니라 뭐든지 해도 됩니다 아니에요?
뭐든지 해도 됩니다.
맞았어. 알았어요. 이제 갔다 오면 엄마가 청소하라고 장난감 가지고 오는 거야. 우와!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가지. 가자.
알았어요.
에이, 보자, 붕, 나왔다,
엄마 오늘 키자니아 너무 재밌었어요. 이 촬영이 좋았어.
그래, 우리.
어? <laughs> 엄마
또,
우리 안녕 인사해요.
안녕.